296쪽이고요. 우리 교재는 37쪽에 있습니다. 우리 교재 37쪽에 보면 향가와 시조라고 해서 향가 한쪽, 그다음 시조 한쪽 있죠. 향가가 우리 신라시대부터 이어져 오는 시가 문학이었다면 그게 이제 시조로 넘어가면서 시조라는 것은 고려 시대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고려 말부터 시작된 국문 문학입니다. 우리는 시조 먼저 해볼게요. 우리 평시조라는 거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평시조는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평범한 그 시조의 형식을 그대로 지킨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평범한 그 원래 그 율격, 그건 뭔가요? 3장, 3장, 6구, 45자 내외를 지키는 것. 이것이 평시조입니다. 그래서 초장, 중장, 그다음 종장 이렇게 해서 세 줄이 나오고 각각 각 장마다 몇 음보냐면 사음보를 지켜줘요. 사음보. 조선시대에는 사음보뿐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자, 왜냐면 가사도 사음보, 뭐도 시조도 사음보기 때문에 사음보라는 건 소리의 덩어리가 몇 덩어리가 나온다? 셋, 네 덩어리 나오는 거. 그럼 초장 네 덩어리, 중장 네 덩어리, 종장에 네 덩어리가 나오게 될 겁니다. 평시조가 있고, 그러면 이 형식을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시조는 뭐다? 정형시의 일부였다. 정형시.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는 시조 두 편 중에서 두 개 다 뭐다? 정형시고 평시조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시조를 선생님이 좀 써두었어요. 같이 볼게요. 10년을 경영해서 소려삼간을 지어냈대. 누가? 화자가. 화자. 자, 화자가 몇 년 동안, 10년 동안, 꽤 오랜 시간이야. 그 시간 동안 경영을 했대. 선생님 회사를 경영합니까? 그거라기보다는 지금은 계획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오랜 시간 동안 이 화자가 생각하고 계획해서 뭘 해냈냐면 초려삼간을 지어내었대. 그럼 얘들아, 초려삼간이라는 건 뭐냐면 기와집이라서 엄청 큰 집 아니고 초가삼간. 초가삼간이라면 초가집으로 이렇게 지어서 몇 칸짜리 방이 딱 3개 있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 3개면 좋은 집 아닌가요? 아니요. 옛날에는 큰 넓은 집이 아니고 그냥 여기 작은 방 3개 있는 그걸 이야기했다는 거야. 초가삼간을 3칸짜리 집을 지어냈어. 그러면 초가삼간이라는 것은 자, 밑줄 하시고요. 뭐다? 넓고 큰 기와집, 좋은 집 아니거든. 가난한 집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가난한 가운데에서 만족하면서 내가 그것만으로도 좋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안분지족이라고 이야기해. 편안함을 느낀대. 어디? 분. 잠깐만.
<laughs> 미안. 자, 만족한데 뭐 가난한 가운데에서도 만족한다. 이게 그런 뜻이에요. 안분지족. 그 다음에 안빈낙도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난함을 추구하는 도, 그 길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안빈낙도, 안분지족 같은 겁니다. 초려상가를 지어냈더니 누가요? 그래서 이 세 칸이 나왔잖아. 세 칸을 지었어. 그럼 거기에 누가? 나 나왔어. 이거 누군데? 화자. 내가 일단 화자가 한 칸 들어갈 거고요. 거기에 누가? 달 동그라미 할게요. 달이라고 읽으셔야 돼요. 달을 한 칸, 달한테 한 칸 주고 청풍, 맑은 바람, 바람을 한 칸 줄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세 칸 나가 들어가고 달 들어가고 바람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잖아. 그래서 어떡할 건데? 강과 산 동그라미 해줍니다. 강과 산은 드릴 띠, 드릴 곳, 드릴 데, 들어갈 곳이 없으니까 어떡할 건데? 내가 그 강과 산을 여기 강, 산 어떻게 내 집 주변에 이렇게 둘러두고 내가 볼 거야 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우리 선생님이 지금 동그라미 했어요. 달, 청풍, 강산은 뭘 얘기하는 걸까? 얘들 다 자연. 얘들은 뭘 얘기하는 거야? 자연 이야기하는 거. 그러면 이 자연이라는 건 화자가 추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같이 살고 싶은 거겠지? 그러면 이 사람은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야. 자연을 추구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선생님 이게 안 나와. 그럼 이건 뭐냐면 자연 친화적인 태도야. 또 하나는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됩니다. 물아일체 되는 거. 그러면 자연 친화 물아일체. 그럼 얘는 자연 속에서 살고 싶은 소망을 노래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표현법 한번 볼게요. 이게 주제가 될 거고, 주제는 뭐예요? 자연 친화 물아일체예요. 자연을 추구하는 것. 그 다음 달과 청풍과 강산은 뭘 얘기한다? 자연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이거 비유법에 해당하는 건데, 선생님 우리 관동별곡 할 때도 처음에 시작할 때 강호의 병이 드니 라고 이야기해서 강과 호수를 이야기하는 건데 얘는 자연이라고 이야기했잖아. 이거 무슨 표현법이라고 이야기했어? 대유법이라고 이야기했어. 대유법이 뭔데? 대표적인 그 어떤 대상에 대해 대표적인 소재를 가지고 비유하는 거야. 자연에 달밖에 없어? 아니요. 자연의 많은 것들 중에서 달을 대표로 해서 비유했다고, 자연을. 그것을 달, 청풍, 강산 전부 다 마찬가지. 요거 세 개 다는 자연을 비유하는데 어떤 비유법이다? 대유법을 썼다.
되겠니? 대유법을 썼고, 자, 그 다음에 달과 청풍을 방을 하나씩 줬대. 얘들아, 원래는 방에서는 누가 살아야 되는데 내가 사람이 살아야 돼. 근데 그거를 달한테도 주고 맑은 바람한테도 줬대. 얘들을 사람처럼 생각했다는 뜻이잖아. 이거 무슨 표현법인데? 달과 청풍에게 한 칸씩 줬어요 라는 건 이건 의인법이다. 네, 의인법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표현법 보자면 의인법, 대유법 사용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사자성어 안분지족, 안빈낙도 어디에서? 초려상관에서 만족한다는 거니까. 그 다음에 자연친화 물아일체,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추구한다는 것에서 우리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